샤샤, 오늘 학교 끝나고 뭐해?
응? 별일은 없는데 왜?
그럼 나랑 같이 타로카드 보러 갈래? 어제 보니까 학교 앞에 타로 가게가 새로 생긴 것 같아서.
<laughs> 타로카드? 릴리, 너 아직도 그런 거 믿어? 유치하게.
그냥 재밌잖아.
난 타로 같은 거 안 믿어서 안 갈래. 그거 다 미신이야, 미신.
그래? 난 타로카드 보고 나면 생각보다 잘 맞는 점도 많아서 신기하던데. 알겠어. 그럼 내가 먼저 가보고 진짜 잘 맞는 것 같으면 다시 말해줄 테니 그때 같이 가자.
뭐 잘 맞는 거 같으면 한번 가보긴 할게. 어차피 미신인데 왜 그런데 돈을 쓰는지 모르겠네. 난 당연히 안 갈 거지만 릴리 쟤도 참.
오, 뭔가 분위기부터 믿음직스러운데? 저기요, 지금 타로 좀 볼 수 있나요?
네, 어서 오세요. 무엇이 궁금하신가요?
연애운이 보고 싶어요.
그럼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여기 이 카드 중에 한 장 뽑아보세요.
음, 이거요.
카드를 뒤집어 볼게요. 마법사를 뽑으셨네요.
마법사요?
음, 조만간 손님께서 원하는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주변에서 부러워할 정도로 즐거운 연애가 될 거라고 하는군요.
야! 정말요?
하지만 그 결실을 이루기까지 한 번의 고비는 있을 것 같고 이 고비만 넘기면 서로의 운명을 만나 오랫동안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을 거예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 고비? 무슨 고비가 있다는 거지?
곧 좋은 소식 있을 테니 연애운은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요.
네. 뭐 어쨌든 카드도 좋게 나왔으니까 이제 운명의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건가? 크크. 기대되는데? 나에게 찾아올 운명의 남자는 누굴까? 아!
윽, 괜찮아?
어? 어, 어? 어, 괜, 괜찮아. 헉? 엄청 잘생겼잖아.
미안, 음료수 때문에 앞을 못 봤네. 어? 재킷에 음료수가 튀었잖아? 이거 빨아야 될 것 같은데?
어? 아, 괜찮아. 집 가서 빨면 돼.
그래도 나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그냥 가면 너무 미안하지. 이리 줘. 내가 세탁해서 줄게.
옷을 달라고?
걱정 마. 드라이클리닝까지 해서 다시 줄게.
아, 응, 응. 알겠어. 헐, 잘생겼는데 매너까지 좋잖아.
옷 다시 돌려주려면 연락처를 알아야 되는데. 이름이랑 전화번호 좀 알려줄래? 난 카덴이라고 해.
아, 난 릴리야. 핸드폰 주면 내 번호 찍어줄게.
응, 알겠어. 여기 핸드폰. 미안. 오늘 깨끗하게 빨아서 내일 줄게.
아, 응. 천천히 줘도 돼.
그럼 내일 연락할게. 잘 가, 릴리.
응, 뭐지? 우연이 아닐 것만 같은 이 느낌은? 설마, 카덴이 내 운명의 남자?